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 반역자 아도니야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일 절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반역자 아도니야. 우리도 주님 앞에 반역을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오늘 이 말씀과 얼마나 딱 맞아 떨어지는지 참 잘 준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니까 아도니야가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어요. 아, 왕이 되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군대 장관 요압과 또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의를 해가지고 어떻게 됐냐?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제 후계자를 세워야 되는데 다윗 왕은 누구를 세우기를 원하냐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누구예요? 밧세바의 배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그래서 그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데 아도니야가 요압 장군을 포섭을 해가지고 군대 장관이니까 어떻게 해요? 군인들을 동원해서 힘으로다가 왕위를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넷째 아들이었는데 일찍이 그의 형들인 암논과 압살롬은 죽었고 둘째인 다니엘도 어려서 죽었다. 따라서 아도니야가 그 당시 생존한 아들 중에서 제일 연장자였고 그의 용모는 사울왕을 연상케 했고 성품과 기질은 여러 가지 면에서 자기 형 압살롬을 많이 닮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모가 준수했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 있는 임 목사처럼 용모가 준수한 모양이에요. 잘생긴 모양이에요. 그래서 용모가 준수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니야가 요압과 모의했다는 것은 아도니야는 군대의 최고 장관을 통해서 군사력을 장악하고 또 제사장을 통하여 모든 제사직, 즉 이스라엘의 정치와 불가분의 관계를 갖고 있는 종교를 장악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음모에 오랫동안 다윗에게 충성한 요압이 가담하였는데 그는 자신이 다시 다윗의 총애에서 벗어났음을 알았고 따라서 다윗과 나단의 영향 밑에서 자란 솔로몬이 왕위를 계승할 것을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요압이 이렇게 두려워했을까요? 아도니야가 남자다운 기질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솔로몬은 반대로 여성스러운 그런 기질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도니야다, 이렇게 믿었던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 아비아달은 왜 아도니야 편에 섰겠습니까? 그는 이때의 제사장이 아비아달이었었는데 또 옆에서 있는 사독이 다윗의 총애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독보다 자기가 이, 사, 이 다윗 밑에서는 더 인정받지 못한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반역에 가담하는 이런 사태를 맞이했어요. 그런데 아비아달은 제사장으로서 다윗과 모든 생사, 화, 생사고락을 함께 했던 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다윗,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오늘 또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아도니야가 다 초대했습니다. 다 초대해가지고 잔치를 베푸는데 누구만 초대 안 했느냐면 십 절에 보니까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였어요. 이게 왜? 왜냐면 그 사람들을 포섭하려고 하는 기질이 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반대편에 서 있는 다윗의 편에 서 있는 솔로몬의 편에 서 있는 그런 선지자 나단, 브나야 장군과 용사들, 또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기고만장한 아도니야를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요압 장군을 군대 장관이 붙었으니까 얼마나 그렇잖아요. 군인을, 군인이 투입되어 버리면 모든 걸 힘으로 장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라고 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뭐요? 겸손한 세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리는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입니다. 바리새인은 나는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내가 무엇을 했고 내가 무엇을 했습니다. 이렇게 잘난 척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리의 기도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낮아져야 돼요. 높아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낮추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낮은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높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보면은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너희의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고 한 사탄의 거짓말은 어른 때를 막론하고 교만한 마음을 유혹하는 미끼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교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집니까? 그건 뭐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 사탄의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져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유혹으로 사람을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한 마음이 있는 자들은 항상 어떻게 해요? 사탄의 미, 미끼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도니야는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을 예비하고 사람들을 매수, 매수하기 위해 잔치를 벌였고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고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위해 보내신 분을 거역하는 것은 죄인들의 전형적인 태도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항상 기억해야 될 사실은 이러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도니야가 이제 반역에 대해 다윗은 솔로몬이 정녕 나를 이어, 이어, 이어 왕이 될 것이라고 삼십 절 말씀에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백성은 양각 나팔을 불고 솔로몬 왕 만세를 부르는 것을 삼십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아도니야가 스스로를 높이고 솔로몬을 무시했으나 그에게 멸시받고 거절당한 솔로몬은 백성에 의해 칭송받고 제사장과 선지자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실제로는 아도니야가 백성에게 무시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면은 이 솔로몬을 기혼샘으로 데려가잖아요. 그래서 누가 기름을 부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양각 나팔 뿔에다가 기름을 채워서 그 기름을 붓고 왕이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 통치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인간은 믿을 게 못 돼요. 인간은 조속으로 변해. 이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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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습니다. 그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통치할 권한을 소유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그분을 모든 것의 주님으로 드높여 주셨고 영원히 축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교만과 자기 확신에 빠져 그리스도께 대적하여 스스로를 높이는 자는 결국 스스로 자신이 반역자이고 거짓말장이며 기만하고 패배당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무시하지 않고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할 때 우리는 그에게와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될 것이며 그 안에서 참된 자유를 영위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자기 자체로 왕이 되었다고 선포를 했는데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니까 이제 겁을 먹었습니다. 이렇게 겁을 먹어가지고 사십삼 절에 보니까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 왕을 삼으셨나이다 라고 사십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에게 큰 충격이잖아요. 자기가 왕이 되려고 군대 장관 요압도 매수했고 아비아달 제사장도 데리고 왔고 자기 편으로 다 만들었잖아요. 그러나 요나단은 충실한 전달자라도 아무것도 감추지 않고 모든 사실을 있는 그대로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나단이 누구냐? 요나단은 바로 그 아비아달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아비아달이 제사장인데 도 불구하고 그 요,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니 그 아도니야에게 정확하게 전달했다는 거예요. 지금 하, 이 왕, 다윗 왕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은 솔로몬 왕입니다. 이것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니야와 그 치용들에겐 죽음의 선고였을 것입니다. 사십구 절에 그러나 요나단은 사실 그대로 전했고 그 결과 아도니야는 비로소 모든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메신저는 전, 전달자는 어떻게 되느냐? 조금도 가감 없이 정확하게 전달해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인간의 마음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비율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아닌 건 아니다, 복음인 것은 복음이다, 긴 건 긴 거다 하면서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아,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이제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오십 절에 보니까 그가 왜 솔로몬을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의 선한 목적에 조화되지 않는 자기 자신을 깨달은 사람은 두려워해야 할 큰 이유를 분명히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 아래에 있는 살아있는 피조물 중에서 두려움을 느낄 때 자신의 안전을 도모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성도는 자신에게 닥칠 위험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고, 노아도 여호와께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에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우리 레위기에 나오는 피난처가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피, 피난처는 어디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아도니야가 이제 자기에게 위기가 닥쳤다는 것을 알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가서 제단포를 잡아버렸어요. 그럼 제단포를 잡았다는 건 뭐냐면 이제 스스로 희생을 각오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제 반역을 안 한다는 거예요. 솔로몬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단포를 잡았을 때 솔로몬 왕이 얘기합니다.
형, 내가 이번에 한 번 용서해줘. 하지만 다음번에 한 번만 더 왕위를 찬탈한다든가 노리면 형은 죽어 하고 이제 놓아줍니다. 그런데 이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이 말을 안 들어. 또 아도니야가 어떻게 했냐면 그 다윗의 동료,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니까 동료라고 옆에서 시중드는 아비삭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아비삭을 아도니야가 뭐라 했냐면은 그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아비삭을 자기 아내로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아내로 달라는 것은 뭡니까? 왕후를 자기 아내로 달라는 것은 자기가 왕권을 다시 한번 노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밧세바가 또 주책 없이 가가지고 솔로몬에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는데 주면 어떻겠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눈치가 분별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겁니다. 그게 솔로몬이 뭐라 그래요? 군대 장관 브나야를 보내서 바로 아도니야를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믿어라, 정말 잘 믿어라 라고 수없이 기회를 주어요. 근데 우리는 꼬라지들이 보통 꼬라지들이 아니야. 세상에서 상처와 세상에서 험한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꼬라지들이 보통 꼬라지들이 아닙니다. 큰일 나는 일입니다. 제가 겁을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오늘 아도니야처럼 잘못하면 죽습니다. 비참하게 죽어요. 제가 그것이 목사로서 안타까운 것뿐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우리를 날마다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반역자 한 분을, 한 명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압살롬은 아도니야의 형이에요. 압살롬은 아도니야의 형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반역한 반역자이며 패륜하지만 본인의 이름은 평화의 아버지를 뜻한다는 거예요. 압살롬이란 뜻이 평화의 아버지.
마치 겉으로는 평화를 외치는 위선자라는 거예요. 위선자. 두 번째, 겉으로 보기엔 말끔하다는 거예요. 그는 용모가 출중하고 어느 한 곳 흠잡을 데 없어 외모에, 외모에 가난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복수는 잔인하다는 거예요. 이복형 암논이 압살롬의 친누이 다말을 겁탈했을 때 이에 압살롬은 이 년간 마음속으로 증오해 오다가 마침내 암논을 살해하고 외조부 그술한 달매에게로 피신하여 삼 년 동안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어려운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접근만 한다는 거예요. 압살롬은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성문으로 들어오는 길가에 서 있다가 소송할 일이 있어서 판결을 받으러 오고 왕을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면 압살롬은 그를 불러서 어느 성읍에서 오셨냐고 아주 친절하게 묻는 것처럼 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로만 자신은 공정하다는 위선의 가면을 쓰고 사람을 현혹시켰다는 거예요. 누가 나를 이 나라의 재판관으로 세워주기만 하면 누구든지 소송 문제가 있을 때 나를 찾아서 판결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나는 그에게 공정한 판결을 내려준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누구든지 나를 이 나라의 재판관으로 세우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공정하게 재판을 해주겠다 이 말을 하고, 여섯 번째로 해결하는 건 없지만 약자에겐 간도 빼줄 것처럼 쉴드 치고 인간 냄새를 풍기는 쇼를 하는 자가 압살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쉴드 치다는 것은 뭐냐면 팬과 스타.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 젊은 애들 보면은 그 자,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가 있으면 막 가서 막 간에 그 막 환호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걸 말하고 있습니다. 간의 스타의 잘못이나 시시부별을 떠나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주 겉으로는 예? 막 누가 와서 공자님 하고 이렇게 절을 하면 아유 왜 그러시냐고 일어나라고, 그리고 그 뺨에 막 입을 맞추고 왜 이러시냐고, 나도 당, 당신과 똑같은 사람이라고 절 안 해도 된다고 막 이러면서 사람의 마음을 얻었던 자가 바로 압살롬이라는 거예요. 일곱 번째로 이런 식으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 온 국민을 현혹시키며 반란을 일으켰, 일으켰던 자가 압살롬이라는 거예요. 압살롬은 왕에게 판결을 받으러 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하였다. 압살롬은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것입니다. 전령 한 사람이 다윗에게 와서 보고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압살롬에게로 기울어졌습니다.
여덟 번째로 권력을 잡으면 뻔뻔해지고 인면수심이 된다는 거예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말하였습니다. 다윗 왕이 왕궁을 지키라고 남겨둔 후궁들과 동침하십시오. 이렇게 임금님께서 부왕에게 미움받을 일을 하였다는 소문을 온 이스라엘에 들으며 임금을 따르는 모든 사람이 더욱 힘을 낼 것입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옥상 위에 압살롬이 들어갈 장막을 차려주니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반역이잖아요. 후궁들과 동침할 수가 없잖아요. 자기 아버지의 후궁들인데 그 후궁들과 동침하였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자기 아버지를 무시하는 처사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못하면 우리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반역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받고 인정받는 이런 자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